가성비가 좋은 소형 SUV.
소형인데 중요한 건 앞에 대괄호로 수입이 붙습니다.
저희 구독자님이 타시던 차량이고요.
BMW 휠 관리하기 어렵거든요.
진짜 말이에요. 자,
오늘은 실버 바지들이 광택감이 장난 아니네요.
강남의 좋은 동네에서 살다 왔습니다.
오늘 얘가 주행거리 괜찮고 연식이 제일 짧아요, 일단.
그렇죠. 오, 여기 수납 공간이 있네요.
중고차는 뉴정우모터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정우모터스 대표 김영주입니다.
김채연입니다.
자, 오랜만에 우리가 1,000만 원에서 1,500만 원대의 또 가성비가 좋은 소형 SUV
네. 네. 소형인데 중요한 건 앞에 대괄호로 이제 수입이 붙습니다.
브랜드별로 한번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네.
벤츠, BM, 아우디, 지프, 네, 체로키까지 총 4대의 차량을 준비를 했고요.
네.
자, 오늘 나오는 차량들의 일단 특징은 금액대가 저렴해요. 1,000만 원에서 1,500만 원대.
네, 가장 인기가 많고 중고차로 가장 많이 접근하는 금액대지 않아요?
그쵸? 좀 약간 뭐랄까, 물론 이제 국산 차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네.
투싼도 있고 뭐 스포티지도 있고 있는데, 뭐 수입차도 뭐 금액대가 1,000에서 1,500만 원대면 그렇게 부담스러운 금액대는 아니에요.
네. 저 뭔가 1,000만 원대에서 SUV 산다고 이왕이면 한 번쯤 사보고 싶긴 해요.
그렇죠. 부담스러우면은 정우모터스 같은 경우는 3일 시승 서비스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3일 동안 직접 한번 타보고 나서 청 마음에 안 들면 반품하시고 뭐 국산차로 넘어가도 됩니다.
네. 네. 반품을 하시면 되니까요. 네.
자, 오늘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clears throat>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오늘 총 이제 4대의 차량이 나오는데 일단 제일 저렴한 게 X1.
X1.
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BMW X1.
네.
X1은 이제 1.8이 있고 2.0이 있는데 이 차량은 1.8 xDrive 4륜입니다.
제일 작은 거죠? 0.8. 그래도 얘는 사륜이네? 네.
<clears throat> 2014년 3월에 최초 등록을 했고 주행거리가 좋아요.
아, 일단 주행거리는 일단 마음에 듭니다.
85,000km. 저희 구독자님이 타시던 차량이고요.
네.
제가 이제 엊그저께인가 탁송으로 이제 차량을 받았는데 진짜 깨끗하게 잘 탔어요.
이게 어제 받은 거면 그냥 그 컨디션 그대로겠네?
어제 받은 거예요. 그렇죠.
엄청 좋다.
거기에다가 기본적인 오일류는 손님들이 다 갈아놨어요. 엔진 오일, 미션 오일, 뭐 브레이크 오일, 디퍼런셜 오일까지 다 갈아, 기본 정비가 다 있다는 거죠.
디퍼런셜. 네.
뭐 85,000km면 진짜 많이 안 뛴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가격인데, 네.
가격이 얼마냐? 오늘 나온 것 중에 가장 싸. 1,150만 원.
14년식인데?
네, 14년식인데 엄청 싼 거예요.
방금 저 위에 썬루프 보이는데도?
엄청 싼 거예요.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저희 구독자님이 타시던 차량인데 진짜 잘 탔어요.
네.
앞에 보시면 라이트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
네.
변색된 것도 없고 앞에 보는 그릴도 물때 낀 거 없어요. 깨끗하죠? 와, 번호가 좋다. 5115.
번호가 좋아.
저 이거 관리 잘했다는 거 한 번에 캐치했어요. BMW 휠 관리하기 어렵거든요.
진짜 말이에요. 휠도 깨끗하고 타이어도 지금 한 60% 이상 남아있고 본넷에도 돌팀이 없어요.
네. 아니, 이거 결 만져봐요, 대표님.
깨끗해.
엄청 좋죠?
아, 진짜 깨끗하게 잘 타셨고 전면 유리에 썬팅은 돼 있는데 썬팅은 좀 진하게 돼 있는 상태고, 자, 측면 쪽 쭉 따라와서 보시면은 뭐 사이드 미러와 리피터에 깨진 거 없고요.
네. 엄청 짙습니다.
근데 외관 진짜 깨끗하다.
그쵸? 아니, 결이 너무 좋던데?
와, 이 앞문하고 뒷문 뒤 휀다에 붓칠이 없어.
네. 아예 없어요. 아예 없어요.
와,
근데 필름이 없는 대표님 엣지 봐봐요.
야, 진짜 깨끗하다.
말이 안 되죠?
잘 아니 시트 봐봐. 와, 야, 이게 10년 된 거야.
그러네. 이게 2, 3만 킬로가 아닌데도 이 컨디션인 거네.
그러니까 이런 차를 사셔야 돼요. 이렇게 관리가 된 차량들은 뭔가 봐도 다, 그거 썬팅도 보면은 지금 루마 썬팅 비싼 걸로 해놨어요. 지금 썬팅도.
그 썬팅 변색된 거 없이 깨끗하다.
뒤쪽으로 와서 보면은
시트 쪽도 되게 깨끗하죠?
와, 근데 뒤에도 깨끗해.
네. <laughs> 아니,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거는 왁스 계속 먹이면서 관리하신 컨디션이에요, 진짜.
와, 아, 이거는 여기 물어봤더니 사모님이 타시던 거래요. 이제 사모님이 이제 전화가 왔는데 사모님이 타시던 거예요.
그러면 100% 보통은 사장님이 관리하십니다.
와, 아, 안에 봐봐요. 아, 안에 먼지가 없어.
네.
모래 같은 게 없어요. 자, 측면 쪽 보시면은 주유구 쪽 뒤 휀다, 뒷문, 앞문, 사이드 미러 앞에 휀다인데 외관이 왜 이렇게 깨끗하지?
네. 아예 없다니까, 진짜.
<laughs> 아니 진짜 외관이, 야,
제가 괜히 보여드리고 좋다 좋다고 말하기에도 민망할 정도로 컨디션 너무 좋고 옆에도 깨끗한데 헉! 사모님 운전 되게 잘하셨다.
시동도 한 번에 잘 걸립니다. 핸들 컨디션도 상태 진짜 좋아요.
네.
전동 시터 들어가 있고, 중요한 건 썬루프, 예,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 안에 보시면 보통 BM도 이 버튼이 좀 약한 편인데 이 센터 쪽에 버튼이 까진 게 없어.
맞아요.
진짜 깨끗해요. 블랙박스 앞에, 네, 들어가 있고, 원래 하이패스도 없는데 하이패스 만들어 놨어요. 여기 우드도 보면은 광빨이 나요. 반짝반짝해. <laughs> 야, 근데 진짜 깨끗하게. 아, 이건 잘 탔네요. 아, 일단 차 상태가 너무 좋아.
아니 진짜 외관도 그렇고 이 정도 컨디션이면 제가 보기에는 왠지 안쪽 관리도 잘하셨을 것 같은데 역시나 또
금액이 1150이면 지금 2014년식 스포티지 투싼이 얼마냐?
투싼? 네.
한 900만 원 돈? 1000만 원 돈 줘야 돼요.
그게 크게 차이가 많이 안 나네?
아, 싼 거라니까 엄청 이게.
한 100, 200 정도 차이가 나는 거네요.
자, 두 번째로 볼 차량은 아우디, 네, Q3 모델입니다. 2.0 TDI 꽈트로 다이나믹
오늘 그럼 거의 다 사륜인가 보네요?
사륜이에요.
네.
사륜이고 2012년식의 주행거리가 좋아요. 49,000km. 그냥 49,000km.
오! 진짜 4만, 5만 킬로도 채 안 뛴 거예요?
자, 2000cc의 디젤 모델이고 연비가 이 친구가 시내에서 14, 고속에서 16, 17.
14.
연비 진짜 좋고 지금 미세누유 없는 완전 무사고인데 오늘 판매가가 1,570만 원.
네. 아, 이게 주행거리가 짧아서 그런 거예요?
그렇죠. 짧아서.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라이트, 네, 변색된 거 없고요. 전면에 보이는 그릴도, 네, 스크래치 없어요.
네.
본넷의 도장 상태 진짜 깨끗하고요. 오, 전면 유리 또 썬팅 돼 있습니다.
오늘은 실버 body들이 광택감이 장난 아니네요.
와, 타이어는 콘티넨탈 타이어.
네.
근데 휠도 전체적으로 깨끗해요. 여기 중간에 살짝 스크래치가 있는데 전체적인 컨디션은 깨끗하고 타이어도 많이 남아있고, 여기 또 사이드 미러, 그리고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와. 아니, 위에 크롬이 너무 깨끗하잖아요.
와, 깨끗하지.
오늘 진짜 실버 body였는데도 상태가, 네.
근데 오늘 나오는 차량들이 다 괜찮아요. 이거 뭐 5만 킬로도 안 뛴 거예요. 이거 4만 8천 킬로입니다.
대표님, 이거 1인 신조였어요?
소유자 변경 두 번 있었어요.
근데 바닥에 저거 아직도 아무도 안 뜨셨네요?
깨끗해요. 여기 보시면 맞아요. 비닐도 안 뗐어요.
아무도 안 뜨셨어, 저거를. 생각보다 높이도 꽤 잘 나오는 편이어서 키 크신 분들 타시기에도 괜찮아요.
자, 타이어는 콘티넨탈.
네.
근데 거의 다 많이 남아있어요. 거의 한 70% 이상 남아있고, 디자인은 X1보다는 아우디가 조금 더, 네, 조금 더 디자인은 이뻐요.
둘 다 한 70% 정도? 네. 둥글둥글하니. 이쁜 것 같아.
전동 트렁크는 안 들어가 있고요. 안에 보시면 이 친구도 뭐 소형 SUV라 그렇게 넓지는 않지만 6대4 폴딩이 되기 때문에 접어서 사용하면 짐을 더 많이 실을 수가 있고요.
수납 공간은 비슷하네요. 네.
자, 조수석 보겠습니다. 쭉 따라와서 보시면 뒷문, 앞문, 사이드미러, 앞 휀다까지. 이 친구도 은색 바지인데 진짜 깨끗하게 관리를 잘했어요.
이 결감이 카메라에 잡히기를 바라면서 안쪽도 한번 볼 텐데 지금 조수석 시트 보시면은 거의 안 남지 않았어요? 여기만 살짝 잔주름? 이거 주름이라고 하기 민망할 정도만 조금 있죠?
엔진 소리가 진짜 좋아요.
되게 부드러운 생각해보니까.
엔진 소리가 진짜 부드러워요.
네.
진동도 별로 없어요. 일단 핸들 깨끗하고, 네, 크루즈 버튼 들어가 있고, 전동 시트, 그리고 운전석에 열선, 조수석에도 이렇게 열선 들어가 있고, 내비게이션.
대표님, 키 포인트는 위에 있었네.
아, 요거.
아, 좋습니다.
요게 원래 전후방 카메라 다 잡아주는 겁니다. 요거 한 30에서 40만 원 돈 해요.
저 은근 비싸더라고요.
이거 비싼 겁니다. 이거. 그리고 후방 카메라는 이렇게 모니터 여기 나오고 여기도 나와요. 카메라가 두 개 있습니다. 중요한 거 썬루프 위에 키 두 개 들어가 있고요.
파선, 심지어 파선입니다.
오토 홀드 기능, 전자 파킹 다 들어가 있고, 전면 센터에도 와, 버튼이 진짜 깨끗해요. 까신 게 없어요. 이 전면 센터 쪽, 이 대시보드 쪽도 보시면 스크래치가 네, 전혀 없습니다.
네, 가장 중요한 건 5만 킬로도 안 뛰었는데 뿐만 아니라 관리 상태가 좋고 파선의 앞쪽에 룸미러 디스플레이형이라는 게 가장 큰 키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자, 벤츠 GLK.
네!
아, 이것도 인기 많아요. 지금 물론 이제 단종이 됐지만 찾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진짜 여성분, 남성분 할 것 없이 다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다 좋아요. 네, GLK 2013년식입니다. 220 CDI의 4MATIC, 네, 사륜이고요. 1인 신조, 강남에서 갖고 왔습니다. 태생이 좋아요.
태생이.
강남에서 갖고 왔고 주행거리가 13만 1000km, 미세누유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타이어 4짝은 작년에 새 걸로 갈았어요. 이 타이어 값만 해도 한 60만 원 아끼는 겁니다.
그러면은 꽤 비싸죠?
금액이 괜찮아. 이게 1430만 원.
이게 아우디보다
아우디가 몇 년, 14년식이었지.
Q3가, 네.
아, 이게 진짜 인기가 이 친구가 훨씬 많긴 많은가 보네요.
벤츠가 또 인기가 많죠. 물론 이제 디자인별로 호불호가 갈릴 수는 있지만 저는 남성들이라면은 GLK를 좀 많이 찾을 것 같아요.
네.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그렇죠, X1이나 그 아우디 Q3도 괜찮지만은 남성분들하면 요 GLK 더 선호할 것 같고, 확실히 이제 뭐 강남의 네, 좋은 동네에서 살다 왔습니다.
아, 그쵸. 선이 좀 굵죠, 이 친구들이. 네, 또글또글 귀여우니까. 네.
양쪽 라이트 깨끗하고 벤츠 네, 삼각별 스크래치 없습니다.
네.
본넷의 도장 상태도 오, 돌팀이 하나도 없습니다.
매끈해요.
전면 유리 썬팅돼 있고 타이어는 그냥 새 거예요. 거의 90% 이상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측면 쪽 쭉 와서 보시면 또 사이드 미러, 리피트, 앞문, 뒷문, 뒤엔다까지 깨끗하고 여기 하나 붙이란 거.
저기 딱 하나.
여기 보시면 PPF 필름, 시트가 블랙이 아닙니다. 여기 확실히 이제 그레이 시트가 들어가 있어서 훨씬 더 고급지고 안에가 하나에 보여요. 자, 뒷타이어도 그냥 새 거라고 보시면 돼요.
네, 2열 한번 잠깐 보여드리면 오늘 나올 차 중에선 얘가 전고가 제일 높아요. 그래서 키 크신 분들 아까 제가 몇 번 말씀드렸는데 이 정도면은 180 넘는 분들도 꽤 편안하게 탈 수가 있어요. 일단 헤드가 별로 안 든다는 점에서.
전동이 들어가 있어. 얘는 없었잖아.
그러니까 손으로 열었는데.
얘는 전동이 들어가 있어요. 이게 그래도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조수석 쪽으로 쭉 따라와서 보시면 네, 주유구 쪽 뒤 휀다, 그리고 뒷문, 앞문, 사이드 미러, 네, 전체적으로 깨끗한데 여기 미세하게 붙일한 거 몇 개 있습니다.
네. 지금 전체적으로 도어 하나씩 각각 살짝 스크래치가 보였어요. 그 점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매트는 순정 매트 깔려있네요.
키는 보조키까지 네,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 오, 시동 네, 한 번에 잘 걸리고요. 자, 크루즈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오, 여기 파노라마 선루프 파선 있습니다.
네. 어우, 중요하죠.
파선. 일단 전면 쪽에 보시면 운전석에 열선, 조수석에도 이렇게 열선, 하이패스 룸미러 있네요. 그리고 블랙박스 네, 들어가 있고, 후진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도 화질 깨끗하게 잘 나오고, 일단 이 차의 특징은 일단 이 시트가 블랙이 아니라는 거. 이 확실히 이 그레이 시트가 들어가 있고 뒤에 또 전동 트렁크가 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오늘 유일하게, 그죠?
약간 뭐랄까, 보통 이 친구들은 이제 흰색, 블랙, 그 다음에 쥐색, 은색 수로 가는데 또 은색이 또 어떻게 보면 관리가 이게 좋아요.
무조건 흰색, 검은색이 많죠. 네. 네, 저 요 컬러들이 완전 밝은 은색보다 관리도 편하고 태가 별로 티가 안 납니다.
네, 맞습니다.
네.
1인 신조의 강남에서 가지고 온 차량입니다. 자, 지프 체로키입니다.
네.
론지투드 하이 AWD 가장 높은 등급이에요.
트림 괜찮네요. 네.
지프 중에서는 2017년식에 65,000km.
오늘 얘가 주행거리 괜찮고 연식이 제일 짧아요, 일단.
그렇죠.
네.
근데 이 차량이 오늘 나온 차량 중에 유일하게 휘발유예요.
아, 얘만 가솔린.
그렇죠.
네.
나머지는 다 디젤인데 유일하게 휘발유고 연식도 짧아.
네. 그쵸. 지금 다 뭐 12, 14였다면 얘는 17입니다.
거기다 주행거리도 65,000km밖에 안 뛰었고, 이 친구가 좋은 거 뭐냐면 그 연식도 연식이지만 옵션이 좋아요. 근데 1630 없어요.
약간 1000 후반? 교환 이력도 없고 주행거리도 괜찮은데 옵션 트림도 괜찮은데 왜 이렇게 싸지?
이제 체로키가 이제 금액이 좀 많이 떨어졌어요.
네.
그전보다. 가성비가.
아,
그러니까 휘발유 모델이기 때문에 그래서 가성비가 좋다는 거예요. 자, 일단 이 친구 G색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확실히 이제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컨디션이 좋아요.
네. 그쵸.
이렇게 라이트 뭐 스크래치 없고, 여기 폭포수 그릴, 네, 깨끗합니다. 그리고 범퍼에도 깨끗하고요.
오! 새거, 새거. 네.
타이어도 많이 남아있고, 와, 본넷 그리고 앞에 전면 유리도 진짜 깨끗해요. 와, 타이어도 한 80% 이상, 네, 남아있기 때문에 타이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쵸, 완전 새거죠.
측면 쪽에 보시면 사이드미러 리피터에 스크래치 없고, 여기 또 앞문, 뒷문, 뒤엔다까지 전체적으로 깨끗, 미세하게 여기 붓칠한 거 2개 정도 있고요. 안에 보시면 이 친구 시트 컨디션도 깨끗합니다. 전동 시트, 네, 다 들어가 있어요. 뒷타이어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네.
70% 이상 남아 있고, 양쪽 후미등, 그리고 범퍼 감지기가 많아요.
아, 6개나 있어요.
뒤에.
6개는 처음 봐요.
네, 감지기가 6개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얘는 좀 넓은 것 같다, 트렁크가.
넓은 편이에요. 얘도 나쁘지 않습니다.
네.
2400cc면 그렇게 뭐 연비가 나쁜 차량이 아니에요.
네, 힘도 좋고요.
자, 조수석 쪽으로 쭉 와서 보시면 여기 범퍼 가장자리에 붓칠한 거, 네.
아, 여기 살짝. 아, 여기 하나 보이네요.
그리고 주유구 쪽 뒤 휀다, 뒷문, 앞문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아, 근데 진짜 붓터치를 잘했다고 느끼기도 하고 쥐색이 편한 게 티가 별로 안 나죠. 솔직히 몇 군데 이렇게 살짝 이게 지금 뒷도어인데 살짝 보이는데 거의 티가 안 나고 뒷좌석도 보셔도 넓죠. 그래서 제가 놀랬던 게 뒷좌석에 앉았던 흔적이 거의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이제 앞쪽에서 위주로 조금 운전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버튼 시동, 네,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시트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근데 이 친구가 아까 얘기한 게 뭐냐면 논지투도 하이이기 때문에 일단 옵션이 좋아요.
네.
스마트 크루즈, 차선 이탈, 후측방이 들어가 있고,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뭐 내비 들어가 있고, 또 후진 넣었을 때 또 후방 카메라, 그리고 키는 보조키까지 2개 들어가 있고, 전자 파킹도 있고요. 옵션이 좋아요. 그리고 시트 컨디션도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잘 탔고, 전면 센터 쪽도 보시면 버튼들 까짐이 없고요. 대시보드 쪽도 네, 스크래치가, 오, 여기도 수납 공간이 있네요. 깨끗하게 잘 탔고요. 일단 가격적으로 봤을 때는 가장 저렴한 건 이 친구예요.
X1.
이 친구. 그리고 키로수가 가장 짧은 거는 이 친구예요. 그리고 옵션이 가장 많은 건 지프예요.
하지만 중요한 건 난 무조건 벤츠다 하시는 분 계셔. 진짜 있어.
아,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벤츠도 준비했어요.
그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아, 오늘은 야, 그러게
그러니까 소비자의 니즈가 다 있어. 연식, 응, 저거. 주행거리, 이거. 가격, 이거.
맞아요.
딱 묻지도 않고 브랜드, 벤츠.
뭐 어떤 차량을 선택을 하시든 금액대가 3천만 원 밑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100만 원만 예약금 걸어주시면요, 전국 어디든 집 앞 배송되니까 마음에 드시는 차량 있으시면요, 예약금 100만 원 걸고 3일 시승 서비스 한번 받아보시고 결정하시고요. 저희 매장에 오시면 여기 나와 있는 이런 차들 말고도요, 1000에서 1,500만 원대의 가성비가 좋은 수입차가 생각보다 많아요.
맞아요. 지금 또 흔히 길에서 많이 접할 수 있는 차량들은 대부분 거의 다 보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제가 이제 금액대를 맞추지 않게 4대만 보여드렸고요. 자, 오늘 영상 이렇게 또 재밌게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네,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네, 지금까지 뉴정우모터스 대표 김영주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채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